안녕하세요. 조강지처TV의 서연입니다. 오늘은 중국 샤오미가 100만원대 폴더블 스마트폰 미믹스 폴드를 선보이며 폴더블폰 시장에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그동안 가성비 제품을 꾸준히 내놓는 샤오미가 폴더블폰에도 파격적인 가격 전략을 앞세워 폴더블 최강자 삼성전자를 도발한 것인데요. 삼성전자도 발빠르게 바로 맞대응하였습니다. 1일 업계에 따르면 삼성전자와 이동통신 3사는 작년 9월 선보인 갤럭시 Z 폴드의 출고가를 기존 239만 8천원에서 이날 189만 2천원으로 내렸습니다. 50만원가량 기계값을 뚝 떨어뜨린 파격적인 가격입니다. 이때 공시지원금이 인상된 적 있는 갤럭시 Z 폴드2는 LG U+의 경우 프리미어 에센셜 기준 공시지원금이 80만원이나 지원됩니다. 거기에 조강지처의 마법까지 더해진다면 70만원대에도 구매가 가능해졌습니다. KT의 경우 슈퍼플랜 베이직 초이스 기준 80만원대에 구매가 가능하고 SK의 경우 플래티넘 기준 100만원 초반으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200만원이 훌쩍 넘었던 갤럭시 Z 폴드2가 이렇게 착한 가격대로 구매가 가능해졌습니다. 구매를 원하신다면 아래 링크 작성하시고 저렴하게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갤럭시 Z 폴드2 5G 모델 출고가 인하는 이번이 처음인데요. 이번 출고가 인하는 삼성전자의 폴더블폰 대중화 노력의 일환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이에 앞서 지난 2월에는 갤럭시 Z 플립 5G의 출고가를 기존 165만원에서 133만 9,700원으로 내린 적이 있습니다. 이에 따라 대란이 일어나 소비자들이 저렴하게 구매를 하셨죠. 삼성전자는 지난 1월 4분기 실적 발표 컨퍼런스 콜에서 더 많은 고객이 혁신적인 폴더블 기기를 경험할 수 있도록 폴더블 제품군의 다양화와 대중화에 힘쓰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올해 하반기에는 폴더블폰 가격대를 낮추고 제품군도 3종 이상으로 다양화해 폴더블폰 판매량 확대에 더욱 힘쓸 예정으로 갤럭시 Z 플립, Z 폴드 후속작과 함께 100만원대 보급형 폴더블폰 갤럭시 Z 폴드 라이트를 내놓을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일본 경제지 니케이 아시아는 최근 삼성전자가 연말에 두 번 접는 방식의 더블 폴딩폰을 출시할 예정이라고 보도하기도 했는데요. 특히 이 중 갤럭시 Z 폴드 3는 전작보다 두께와 무게가 줄고 S펜이 적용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갤럭시 Z 폴드 2의 가격 인하 소식을 가져와 봤습니다. 240만원에 육박했던 갤럭시 Z 폴드 2가 최근 70만원대까지도 구매가 가능하니 남은 재고가 얼마 없는 만큼 이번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래 링크 작성하시고 기회 얻어가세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